7월 15일입니다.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히브리서 9장 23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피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앞에서 말했던 저자는 그리스도의 피 흘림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물은 이런 여러 의식으로 깨끗해져야 할 필요가 있지만 하늘에 있는 것들은 이보다 나은 희생제물로 깨끗해져야 된다. 그러니까 지상에 있는 그 성막, 지성소와 성소의 성물들은 짐승들의 피를 흘림으로써 뿌림으로써 깨끗해져야 될 필요가 있죠. 하지만 하늘에 있는 것들은 이보다 나은 희생제물로 깨끗해진다 하니까는 이것은 하늘의 성소를 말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더 나은 희생제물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해져야 된다 하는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죠. 그리스도께서는 참 성소의 모형에 지나지 않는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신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피 흘려서 들어가신 곳이 지상에서 만든 그런 성막 지성소 거기가 아니다 이거예요. 바로 하늘 성소 그 자체에 들어가신 것이다. 그러니까 하늘의 성소로 들어가셨다 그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의 피를 흘려서 들어가신 곳은 바로 지상의 성소가 아니라 하늘의 성소다. 이 지상의 성소는 단지 외형적인 것만을 속죄할 뿐 불완전한 것이죠. 그곳은 하늘의 실체를 보여주는 모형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그곳에 예수님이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지상 성소의 실체인 하늘의 성소에 들어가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하늘의 성소에 들어가셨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기 위함이라고 그랬죠. 이제 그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우리 믿는 성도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다, 그런 뜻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간구를 중보 기도하시는 것을 들으시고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께 접근할 수 있도록 보증하신다는 것이죠. 대제사장은 해마다 짐승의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지만 그리스도께서는 그 몸을 여러 번 바치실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그 몸을 여러 번 바치셔야 하셨다면 그는 창세 이래로 여러 번 고난을 받으셔야 했다. 그런 뜻인데요. 이것은 결국은 지상의 대제사장들이 해마다 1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는 그 이유는 그들이 드리는 제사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해마다 짐승의 피를 바쳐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짐승들의 피가 아니라 당신 자신의 피를 드리셨어요. 그래서 한 번, 세상 끝에 단 한 번에 드렸습니다. 그래서 반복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사는 영원하며 완전한 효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제 그는 자기를 희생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셨습니다 라고 저자가 말해요. 예수님은 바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인데, 죄를 없앤다고 하는 것은 인간의 제사로서는 해결할 수 없죠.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데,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희생제물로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써 죄를 비로소 없이 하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희생제사는 종말론적 사건으로서 매우 중요한 것이었으며 단 한 번에 완성되었던 것이죠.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저자가 이렇게 말한 목적은 사람들이 한 번 죽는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역시 죄를 위해서 희생하시는 한 번만 죽으신다는 거지 여러 번 죽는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실 때에는 구원의 완성을 이루시는 것이다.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을 이루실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사람이 한 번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인간의 죽음은 그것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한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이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선한 일을 한 사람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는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부활해서 생명을 얻고, 그때 역시 믿지 않는 사람도 부활하는 것인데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치셨고, 두 번째로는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예수님 재림에 대한 분명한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텐데 그때가 되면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며 기다리던 성도들은 구원의 상속자로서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을 얻고 누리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이렇게 우리는 완전하고 영원한 구원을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을 모두 누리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